호세아서 말씀, 오늘 본문 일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호세아 선지자는 북이스라엘에서 활동한 선지자입니다. 어, 북이스라엘에서 활동한 선지자이지만 그는 남유다의 하나님의 언약, 즉 다윗 언약이 어, 옳고 어, 그 언약으로 남과 북이 다시금 회복되는 것을 어, 그것을 전파한 선지자입니다. 자, 제가 드리는 말씀은 굉장히 다 중요하니까요. 어, 잘 이렇게 머릿속에 잘 담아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북왕국에서 활동을 합니다. 그래서 북왕국의 잘못된 죄악들을 고발하는 역할을 선지자가 하죠. 그러면서도 남유다와의 회복, 즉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한 민족으로서 회복이 돼야 된다라는 그런 중요한 회복 메시지를 또 전하는 선지자입니다. 그래서 일 장 일 절부터 보면 좀 이상한 장면이 나옵니다. 일 절이 어떻게 시작하죠? 남유다의 왕들의 이름이 거론이 됩니다. 그것도 한 명이 아니라 무려 네 명의 남유다 왕들의 이름이 쭉 나오죠. 반면에 북왕국의 왕의 이름은 한 명, 여로보암이 나옵니다. 이 여로보암은 여로보암 이 세입니다. 일 세가 아닙니다. 이 세입니다. 어, 우리가 이제 이해하기 좋게 이 세라고 했는데 일 세는 음, 북왕국이 처음 이제 갈라져서 나갈 때 처음 왕이 이제 여로보암이고, 그 왕도 참 악한 왕이었지만 여기 나오는 여로보암 이 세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나라를 굉장히 어, 잘 먹고 잘 살게 만드는 역할을 하긴 했습니다. 그러나 실상으로는 영적으로 봤었을 때는 하나님의 그 심판 아래로 더 백성들을 끌고 간 왕이기도 하죠. 자, 그럼 일 절에 보면 좀 이상하죠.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가 이어 유다 왕이 된 시대에, 예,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드린 대로 호세아 선지자는 남유다와 북 왕국이 예, 온전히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회복되기를 바라는 거 맞습니다. 그런데 왜 남유다의 왕은 네 명이나 연거푸 이름을 언급하는지, 반면 북이스라엘은 왜 한 명만 얘기할까요? 왜 그럴까요? 예, 왜 그럴까요? 자, 여기서 중요한 겁니다. 남유다가 왜 중요하냐 하면 하나님의 언약 때문이죠. 언약은 바로 다윗과 맺은 언약입니다. 그러니까 다윗 왕조, 그 왕조는 하나님께서 그 씨로, 언약의 씨로 삼으신 왕조입니다. 그래서 그 왕조는 어, 중요한 어떤 정통과 또 신앙적 유산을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웃시야, 요담, 아하스, 히스기야 모두 다 다윗의 왕조입니다. 반면에 여로보암, 북쪽에는 여기 보면 이 왕조라는 것 자체가 사실은 큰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다윗의 왕조를 거부하고 떨어져 나간 그들입니다. 그들은 계속해서 뭔가 계속 쿠데타가 일어나고 하나의 왕조가 계속 지속이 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배신과 배도로 인해서 계속 왕자가 주인이 바뀌게 되죠. 어, 그래서 북왕국에는 분명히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들이 거주하고 살아가고 있지만 그들이 진정 따라야 될 왕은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아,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땅의 진정한 회복을 바로 하나님의 메시아를 보내주시는데 그 메시아는 다윗의 왕조다라는 것을 분명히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 점에서 일 장 일 절부터 굉장히 중요한 이런 신학적, 호세아서를 이해하는데 신학적 중요한 내용이 담겨져 있다라는 것이죠. 자, 어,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이 시대에 바로 이 브에리 아들 호세아에게 임했다, 임했다라는 겁니다. 어, 하나님께서 중요한 말씀을 선포하실 때 특히 그 나라의 왕이나 또 선지자, 아니, 왕이나 제사장들이 기름 부음을 받은 자들이 그 역할을, 역할을 제대로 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선지자를 보내서 왕을 향해서 또는 이런 종교 지도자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너네 그렇게 하면 안 돼! 라고 아주 메가폰을 들게 하시는 것이 바로 이 선지자를 통한 일이죠. 그러니까 선지자가 등장했다라고 하면 일단은 그 당시에 영적으로 참 암담하고 또 어둡다라는 것을 우리가 대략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호세아 선지자는요, 다른 여러 선지자들 가운데서도 어, 직접 자신의 삶에서 생, 상징 행위를 통한 메시지 전파를 했습니다. 물론 예레미야도 그랬고 에스겔도 그렇고 여러 선지자들이 그와 같은 상징 행위를 직접 자신들이 했죠. 뭐 에스겔 같은 경우는 뭐 옆에, 옆으로 누워 있기도 저러 눕기, 눕기도 하고 또 자기가 몸에다 뭘 하기도 하고 참 여러 가지 몸으로 자기가 직접 하나님 말씀을 어떻게 보면 상징적으로 전했던 역할을 했는데 호세아도 그런 비슷한 일을 합니다. 그런데 호세아는 보다, 보다도 관계적인 면에서 관계적인 면에서 상징 행위를 직접 겪어야 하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건 바로 음란한 여자를 아내로 맞이하라라는 겁니다. 예, 친구가 되라 이게 아닙니다. 가까이 좀 몇 번 만나라 그게 아니라 아내가 되라, 아내로 삼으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남편과 아내가 된다는 건 모든 관계 면에서 가장 밀접한 관계입니다. 왜냐하면 한 몸을 이루기 때문이죠. 남자와 여자가 한 몸을 이루고 그 몸을 이루면 뭐가 나오죠? 자식이 나옵니다. 예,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그리고 그가 부모를 떠나 한 몸을 이루게 되면 자식이 나오게 하는 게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거부해서는 안 되겠죠. 어, 나는 어, 자식을 키워서 뭐 하기엔 경제적으로 너무 힘들 것 같고 어려울 것 같아. 나는 내가 누리는 삶을 살고 싶은데, 이런 마음은 사실 비성경적이다라는 겁니다. 어, 경제적으로 어려워도 하나님께서 내게 짝지어 주신 사람이 누군지를 또 바라고 기도하면서 한 가정을 이루고 그 가정에서 자녀를 낳아 또 하나님 말씀으로 양육해서 하나님 나라가 이렇게 어, 퍼져나가고 확장되는 것, 그것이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의무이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호세아에게 뭐라 하시냐? 너는 가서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라. 그리고 음란한 자식들을 낳아라 라고 얘기합니다.
예, 참 여러분 이런 이런 말을 들으면 여러분 얼마나 이게 충격적입니까? 그렇죠? 어, 참한 아내를 내가 준비했으니 <laughs> 참한 정말 신실한 아내와 결혼해서 신실한 자녀를 낳으라 해도 참 부족할 그런 시대인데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음란한 여자를 아내로 맞이해라 라고 얘기하시고 게다가 음란한 자식을 낳아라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걸 왜 하나님이 왜 이렇게 하라고 하셨을까요? 자, 잘 보십시오. 중요한 건 그 의미가 여기 나와 있습니다. 이 절 후반부에 보면 뭐라 되어 있습니까? 여자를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여 음란한 자식을 낳으라. 그 다음에요, 이 나라가 여호와를 떠나 크게 음란함이니라 하시니라. 아, 이게 여기서 보면 답이 나오죠. 바로 하나님과 나라 백성들의 관계가 바로 남편과 아내로서 비유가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실 때 신랑 되신 예수님 오신다라고 우리가 이렇게 표현을 하죠. 이게 요한계시록에도 그런 비유가 은유가 나옵니다. 그것은 우리와 예수님의 관계가 그만큼 밀접하고 우리가 우리 신랑 되신 예수님을 맞이할 때까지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음란한 아내가 되지 않아야 하고 신실한 아내로서 그분을 맞이해야 된다는 걸 이야기합니다. 아멘이십니까? 자, 그런데 하나님이 보실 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신랑으로 말을 하면서도 실제로는 음란한 생활을 너무나 많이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여기서 음란함이라고 말을 할 때 당연히 영적 음란함, 영적 간음을 가리킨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 호세아 선지자는 그 음란한 여자를 아내로 맞이해서 같이 살아야 됩니다. 같이 살면서 또 그런 자식을 낳아야 됩니다. 그것을 보면서 얼마나 괴로움을 겪겠습니까? 얼마나 그 삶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런데 그걸 통해서 뭘 알고 뭘 전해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서 오는 그 하나님의 아픔, 하나님의 그 마음의 그 간절함 또는 분노함, 이것들을 호세아 선지자가 느낄 뿐만 아니라 그의 삶으로 그 하나님의 그 뜻을, 그 마음을 전해라라는 것이죠. 어, 실제로 우리들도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다 보면 참 답답한 일들을 겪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내가 예수 믿기로 작정하고 침례도 받고 신실하게 신앙생활을 하면서 살라고 하는데 내 주변에 또 내 환경에 굉장히 어려운 일들이 막 낙심되게 하는 일들이 막 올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이제 뭐가 달라지느냐? 예수 믿기 전에는요, 그냥 뭐 세상 그렇고 그런 일이지 다 그렇지 이렇게 하고 넘어갈 수 있었던 일이지만 이제는 예수를 믿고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면요, 이 문제를 바라보는 관점이 좀 달라집니다.
어떻게 예수 믿는 사람이 이럴 수 있어? 라고 하는 이런 게 나오는 거죠. 어떻게 교회가 이럴 수가 있어? 라고 하는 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부조리함, 그리고 내가 납득하기 어려운 일들이 보여요. 그럴 때 거기서 끝나면 안 되고 거기서 더 나아가는 게 뭐냐? 하나님의 마음은 어떨까? 아, 이때 그리스도는 저 사람을 위해, 나 같은 사람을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네 라는 데까지 나가야 됩니다. 하나님의 그 자비와 긍휼까지 바라봐야 합니다. 그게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자들에게 다가오는 시련이자 동시에 깊이 담겨져 있는 은혜를 알 수 있는 그런 발판이 되기도 합니다. 말은 참 이렇게 하기가 그럴듯하게 말씀을 드리지만 실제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하면서 그런 것들을 마주할 때 얼마나 힘들고 얼마나 낙심이 되겠습니까? 그러나 그런 가운데 우리는 십자가에 당신의 아들을 못 박은 하나님 아버지를 보고 묵상하고 또 그 아버지께 순종하여 묵묵히 자기 자신을 낮추어 사람들의 종이 되시고 섬겼던 그 예수님의 마음을 헤아린다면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다가오는 고난이 결코 헛된 것이 아닌 줄 믿습니다. 자, 삼 절부터 이제 보시면 그 아내의 이름이 나오고 그 아내와 함께 이제는 가정생활을 하는데 이제 임신하여 이제 자식을 낳게 되는 장면이 나오는데 아이를 셋을 낳습니다. 세 명의 아이들의 각각 이름이 있는데 그 이름에 담겨져 있는 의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 이름을 하나님이 직접 작명해 주세요. 하나님이 그 이름을 이렇게 해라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그 이름 안에는 계시가 담겨져 있습니다. 즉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선포하실 말씀, 즉 이 북왕국의 멸망까지도 그 심판까지도 그 이름에 잘 담겨져 있다는 거. 그래서 그런 면에서 우리가 좀 주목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삼 절에 보면 그가 가서 디블라임의 딸 고멜을 맞이하였더니 고멜이 임신하여 아들을 낳았다. 여기서 보면 이름이 매우 구체적으로 나와 있어요. 디블라임, 그 자기 어떻게 보면 장인어른이죠. 디블라임. 디블라임이라는 이름 자체 어떤 의미를 우리가 굳이 찾을 필요는 없습니다. 이름의 의미는 무화과 떡 두 덩이입니다. <laughs> 그게 어떤 의미인지 굳이 여기를 가지고 야 무화과 떡 두 덩이 덩이밖에 안 되는 뭐 그런 가벼운 이름 이렇게 굳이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예, 실제 이 고멜이라는 여자가 가상의 인물이 아니라 실제 존재했던 인물이구나라고 어, 좀 더 현실적으로 우리에게 다가오게 합니다. 그리고 고멜을 맞이합니다. 자, 여기 보면 이제 고멜이 자식을 셋 낳는다고 했잖아요. 여기서 이제 그 학자들의 의견이 조금씩 다른 게 있습니다. 두 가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이 고멜이 결혼하기 전부터 음란한 생활을 했던 여자냐, 아니면 결혼하고 나서 음란함에 빠지게 되는 그, 그 사람이냐, 그겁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음란하다라고 했었을 때 창녀를 가리킨 의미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몸을 팔아서 살아가는 사람. 그러니까 이 결혼하기 전에 창기인 한 여인에게 찾아가서 그도 알고 자신도 아는 이 여인이 지금 어, 삶 자체가 이 몸을 파는 음란한 여자라는 걸 이미 알고 결혼을 했을 것이다 라고 보는 견해가 하나가 있고, 또 하나는 그때는 몰랐지만 결혼하고 나니까 그 다음에 외도를 하고 간음을 저질러서 결론적으로는 음란한 여인으로 드러나는구나라는 견해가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어떤 견해가 맞을 것 같나요? 어, 맥락상 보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느끼는 그 배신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떻게 보면 외도를 당하신 그걸 본다면 후자의 의미가 좀 더 어, 와닿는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또 한 가지 이 후자의 의미가 어, 맞을 가능성이 높은 건 뭐냐면요. 음란하다는 단어 여기 보면 여기는 어, 그러니까 하나의 이게 간음 이런 것도 되어 있는데 부부 사이에서, 그러니까 이 단어가요 여기에만 나오는 특별한 단어라서 이 다른 어떤 그 예를 찾기가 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거는 이미 결혼한 여인이 결혼한 상태에서 행한 일로 봤었을 때 후자, 이미 결혼한 다음에 나서 그때 이제 점점 이 간음죄를 저지르고 음란한 생활을 하게 되었다라고 보는 견해가 조금 더 이제 지지를 받게 되는 거죠. 자, 뭐 어쨌거나 어쨌거나 중요한 건 이 고멜이 상징하는 건 뭐예요? 하나님을 버리고 세상을 사랑하고 재물을 사랑하여 영적인 타락과 간음에 빠진 이스라엘 백성들을 묘사하는 게 바로 이 고멜이다라는 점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사 절을 보겠습니다. 첫째 아들이 이제 드디어 태어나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그 이름을 이스르엘이라 하라. 조금 후에 내가 이스르엘의 피를 예후의 집에 갚으며 이스라엘 족속의 나라를 폐할 것임이니라. 여기 이름을 이스르엘이라고 하라고 했습니다. 이스르엘은 성경에 나오는 굉장히 중요한 지명 중에 하나입니다. 이 곡창지대인데요. 이스라엘에서는 이제 그 단어 자체의 의미는 심는다 이런 의미가 있어요. 심는다. 그러니까 넓은 평야 지대니까 거기에 어 뭐 농사를 짓기 위해 심는 거죠. 그럼 의미는 굉장히 좋죠. 의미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런데 이름이 이제 세 명 나오잖아요. 첫째가 이스르엘이고 둘째가 뭐죠? 로 루하마하고 세 번째는 로 암미입니다. 예, 근데 이 이름의 의미를 각각 보면 점층적으로 일어나는 점층적으로 일어나는 스토리가 맥락이 보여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심었어요. 심었는데 로 루하마, 루하마가 불쌍히 여기다, 긍휼히 여기다인데 앞에 로가 붙는 건 no, 영어로 not, no, 부정어입니다. 그러니까 불쌍히 여기지 않는다 이건 거예요. 로 암미는, 암미는 암은 백성이라 뜻인데 암미가 붙으면 나의 백성이 되고 로가 붙었으니까 내 백성이 아니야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심으셨는데 죄를 지어서 하나님이 이제 긍휼을 받을 수 없게 됐고 결국에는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탈락이 되는 것까지 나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스르엘이라는 이름에는 굉장히 좋은 의미가 담겨져 있는데 그 의미로 봤었을 때 이스르엘이 이스르엘로 끝나는 게 아니라 로암미로 굉장히 비극적으로 끝난다라는 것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또 반면에 이스르엘이라는 이름 자체는 그 심는다는 의미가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이스르엘 그 지역에는요, 어, 좀 끔찍하고 잔혹한 일들이 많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이스르엘이라고 했었을 때 그 땅에 좋은 일이 많이 일어나는 것보다는 좀 험난하고 무서운 일이 일어나는 것, 이렇게 보는 거죠. 어, 한국에서 한국에서 이 영화 중에 옛날에 그 연쇄 살인범을 다룬 영화가 하나 있었어요. 그 영화가 배경이 되는 한 지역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게 경기도에 있는 지역이에요. 근데 그 영화 때문에요, 그 지역이 <laughs> 영화인데도 그 영화가 워낙 유행을 하게 되고 사람들이 많이 보니까 그 영화 때문에 그 지역이 진짜 사람들이 다 기피하는 곳이 돼버렸어요. 어, 무서운 곳이 됐어요. 그러니까 이 이름이 갖고 있는 그 의미, 사람들이 딱 떠올리면 좀 그, 그런 거. 어, 뭐 예를 들어 한국말에는 이게 영화가 아니라 뭐 우리나라 속담에 뭐 함흥차사, 함흥에 가면 뭐 또 어디 뭐 이리 있죠, 이리. 이리 이제 익산으로 바뀌었잖아요. 이리 하면 사람들이 막 이미지가 야, 이리가 막 무섭다라고 해가지고 이제 이리라고 안 부르고 이름을 익산 맞을 거 익산 맞을 겁니다. 익산으로 바꾸고. 그러니까 그 지역의 이름에 대한 부정적인 이미, 이미지가 있으면 그곳에 사람들이 안 가요. 사람들이 안 가, 안 가면 어떻게 돼요? 경제적으로 경제적으로 굉장히 어렵게 되죠. 아, 뭐 하여튼 이스라엘 하면 그곳에서 뭐 나봇의 포도원 기억나시죠? 나봇의 포도원, 그리고 아합의 아내가 이제 이세벨이 그곳에서 죽게 되고 피밭이 되고, 아, 그런 부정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어, 그런 이스라엘을 생각했었을 때 이름이 썩 그렇게 좋은 이름은 분명히 첫 당시 사람들에게도 좋은 이름은 아니었을 것이다. 기왕이면 자식 이름을 어, 뭐 서울 <laughs> 뭐 이 정도로 좀 져줘야 되는데 어디 이름도 모르는 저 지방 이름을 붙인다든지 뭐 이렇게 하진 않죠. 자, 그런데 자, 그래서 보면 이제 조금 후에라는 말이 나와요. 조금 후에 사 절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그 이름을 이스르엘이라 하라 하고 조금 후에, 조금 후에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이 임박한 그런 부분들이 이미지가 떠오르는데 그게 뭐죠? 내가 이스라엘의 피를 예후의 집에 갚으며 이스라엘 족속의 나라를 폐할 것입니다. 예후는요, 아합의 왕조를 끊어버린, 그 악한 아합 왕조를 끊어버린 자입니다. 아, 그러니까 예후에 대한 성경의 대부분의 평가는 좋습니다. 예후는 굉장히 악한 그 왕조를 끊어버린 영웅과 같은 사람. 근데 여기에 보면 그걸 좀 뒤집는 듯한 모습이죠. 예후의 집에 내가 갚겠다. 그리고 이스라엘 족속의 나라를 폐할 것이다 라고 하는 이거. 아, 근데 여기 이제 이것도 이제 제가 아침부터 너무 뭐 이런 신학 신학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게 좀 여러분에게 무겁게 느껴질 수 있을 것 같아서 조금 더 가볍게 이제 얘기를 하자면, 아, 예후가 아합의 왕조를 끊을 때 굉장히 좀 잔혹했습니다. 예, 아주 좀 무섭게 아주 그냥 피바람이 불었죠. 하나님의 보복은 그보다 더할 것이다라는 것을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후가 했던 것보다 나는 더 강하게 이 왕조를, 북왕국을 내가 멸망시킬 것이다 라는 겁니다. 예후는 한 왕조를, 한 가문을 망하게 했더라면 하나님은 그 나라를, 한 나라를 문을 닫게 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것이 하나님 바르게 믿는 것 중 걷는 바르게 믿는 모습이기도 합니다. 오 절에 보니까요, 내가 그날에 내가 이스라엘 골짜기에서 이스라엘의 활을 꺾으리라 하시다. 그래서 활이라고 하는 것은 왕권을 또는 군사력을 상징하는 표현인데 하나님이 그 이스라엘의 활을 끊어버리겠다, 예, 무용지물되게 하겠다라고 하시는 장면입니다. 내가 의지하고 내가 하나님보다 더 사랑했던 것 하나님이 단번에 꺾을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어, 참 우리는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사랑하지 않고 의지하지 않는 것, 어, 그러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신 것들이 하나님의 영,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도구가 될 것입니다. 어, 아멘이십니까? 예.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하나님을 섬기라고 우리에게 주신 도구들이 분명히 있어요. 그 도구들에는 돈도 될 수 있고요, 건강도 될 수 있고, 나의 어떤 노하우, 지식 이런 것도 될 수 있고요, 사랑 관계도 될 수가 있겠죠. 그런데 그것은 하나님을 섬기라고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런 자원들인데 그 자원 또는 재원을 섬기게 되면요, 하나님 앞에 간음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것들을 꺾으시는 날이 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 백성으로서 어, 하나님 나라 원리를 살아내야 됩니다. 여러분, 만약에 제가 이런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런 그 좀 상상을 한번 해봤어요. 상상. 뭐냐? 만약에 세상이 이제 멸망을 했다고 해보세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살아남은 사람이 생존자가 얼마 없어. 그래서 이제부터 무정부 상태니까 이제는 새로운 공동체가 시작이 돼야 돼요. 어, 혼자 살고 싶은 분들은 혼자 막 다니겠죠. 혼자 살기 힘들겠죠. 뭐 먹고 살고 하려면 공동체를 이루어야 돼요. 그럼 그 공동체가 생성이 되면 당연히 거기에 하나의 법이 있어야 되겠죠. 공동체 모두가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질서를 어떻게 보면 이야기하는 법이 세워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때 여러분들 어떤 법을 어떻게 만드시겠습니까? 그때 성경을 펼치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산상수훈대로 한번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 봅시다라고 했었을 때, 어, 그래서 에, 하늘을 하늘에 재물을 쌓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서로를 섬기는 그런 공동체를 우리가 세워보자, 이런 생각을 해봤, 해봤어요. 근데 과연 그것이 우리 힘만으로 될까? 어, 모든 게 막 없어도 이제 완전히 진짜 제로 베이스예요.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서 우리가 그래 이제 뭐 의지할 것도 없으니까 또 이제 돈도 <laughs> 건물도 재물도 없으니까 자 우리 진짜 말씀대로 살아보자. 그게 과연 우리 안에서 그게 온전히 이루어질까? 우리는 이게 하나님이 아닌 다른 뭔가를 의지하고 만들어내려는데 아주 특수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참 그렇습니다. 이 말씀이 하나님의 이 엄중한 경고의 말씀 속에 나는 과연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나라를 추구하며 살아가는가, 그런 것들을 생각해 보자는 거죠. 자, 육 절 보니까 또 이제 고멜이 자식을 낳습니다. 자식을 낳는 건 잘못된 게 아닙니다. 그러나 음란한 여인에게서 음란한 자식을 낳으리라 했던 하나님의 말씀이 이제 어떻게 보면 이루어지고 있는 거죠. 육 절에 고멜이 또 임신하여 딸을 낳음에, 이번엔 딸이죠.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그 이름을 뭐하라 하라? 뭐라고 하라? 로 루하마라 하라. 내가 다시는 이스라엘 족속을 긍휼히 여겨서 용서하지 않을 것이다. 루하마가 긍휼, 불쌍히 여기는 겁니다. 근데 앞에 로가 붙어서 그러지 않는다가 되는 것이죠. 한국 이름 중에는요, 안씨, 안가성이 있어요. 예, 안. 그래서 저희 어, 대학교 동기 중에 나이는 저보다 많아서 형이라고 부르는데 이름이 승진이에요. 승진. 이름 되게 좋죠. 근데 앞에 성이 붙어서 안승진. <laughs> 예, 안씨가 이제 안이 붙으니까요. 뭐가 이제 해도 예, 예, 사랑. 근데 안사랑. <laughs> 안가가 좀 되게 이름을 마치 짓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예, 근데 둘째도 그렇고 셋째도 그렇고 앞에 다 로가 붙어요. 로 루하마, 로 암미가 붙어요. 근데 이 루하마의 의미가 너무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앞에 로가 붙는 게 충격적인 거예요. 하, 우리 모든 인생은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 없이는 살 수가 없어요. 하나님 앞에 나갈 때도 은혜와 자비 없이는 나갈 수가 없어요. 예수님은 바로 이 루하마, 우리의 구원자, 우리의 자비와 긍휼을 베푸시는 분이세요. 아멘이십니까?
다윗의 자손 예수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서 그 하나님의 자비를 가져와서 우리로 하여금 그 자비로 덮어주시는 분이란 말이에요. 이렇게 덮어주시는데 그것이 그 허락되지 않는 거예요. 로루하마. 그러면 하나님 앞에 죄인인 모습 그대로 서 있단 말이에요. 얼마나 무서운 말입니까? 자, 그 칠 절 보십시오. 그러나 내가 유다 족속을 긍휼히 여겨. 보니까 어느 족속이에요? 유다 족속이 나왔죠. 유다 족속. 어느 때 이제 여러분 좀 이제 신학적으로 조금 관심이 있는 분들은 이거 좀 표시를 해놔도 굉장히 좋습니다. 예, 지금 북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경고가 쭉 있는데 유다 족속 이름이 딱 나왔죠. 아, 그래서 아, 유다 족속은 바로 다윗의 뿌리가 있고 다윗의 언약이 언약을 받은 그 족속이다라는 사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보면 유다 족속을 긍휼히 여겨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 구원하겠고 활과 칼이나 전쟁이나 말과 마병으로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은 어느 족속 어느 지파에서 나시죠? 유다 지파이죠. 유다 지파 다윗의 자손으로 오십니다. 예수님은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시나요? 칼과 창으로 갖고 오시는 분이 아니죠. 예, 활을 갖고 와서 막 대적을 쏘시는 게 아니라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고 그 죄값을 다 하나님께 진노를 받으시고 진노잔을 받으심으로써 우리를 구원하신 분이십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 그 로, 루하마, 하나님의 루하마가 무언지를 여기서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팔 절에 보니까요, 이제 셋째가 태어납니다. 고멜이 로 루하마를 젖된 후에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음에, 셋째가 아들이죠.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 이름을 뭐하라? 로암미라 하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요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지 아니할 것임이니라. 그러면 이거야만 이거만큼 무서운 말씀이 없습니다. 호적에서 떼어버리는 거죠. 너하고 나하고 이제 관계 없음이 되는 겁니다. 예, 정말 여러분 이것만큼 무서운 게 없어요. 물론 뭐 실제 부모님들이 너 이제부터 너 호적에서 뗄 거니까 나가 이렇게 얘기하는 건 실제로 호적을 지우라는 게 아니라 뭐 이렇게 혼내려고, 너 정신 차려, 너 그렇게 하면 너 너 내 자식으로서 마땅한 모습이 아니야 라고 하는 정말 무서운 또 말씀이기도 하죠. 음, 근데 로, 람, 로 암미, 하나님이 너 내 백성 아니야 라고 얘기하는 것도 사실은 그 안에 하나님의 그 분노가 서려 있지만 사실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다음 시간에 내일 보겠지만 하나님이 이 구원자를 보내서 그들을 향한 죄를 용서해 주시고 그 핏값을 대신 갚아주시고 그리고 자비와 은혜와 긍휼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하여 그의 외아들에게는 로 루함, 너의 그 외아들에게는 자비를 베풀지 아니하심으로 우리는 루하마가 되고 원래 로 암미였던 우리를 주님 불쌍히 여기사 우리를 암미로 삼기 위해 그 아들을 버리시는 것까지 나가게 됩니다. 어, 오늘 본문 말씀을 정리하자면 이 본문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굉장히 강렬하다는 것을 우리는 읽어낼 줄 알아야 됩니다. 바로 아내를 향한 남편의 사랑, 이 하나님의 사랑이 그렇다는 겁니다. 저 여러분들을 너무나 사랑하시고 끝까지 포기하지 아니하신다는 것, 그 사랑의 관계, 부부의 그 관계로 비유가 되는 그 깊은 관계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배신하고 그리고 세상을 사랑함으로 영적인 타락과 간음에 빠져 있을 때 하나님 마음이 어떤지를 우리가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우리를 끝내 버리지 아니하시고 구원하시기 위해 바로 유다 족속에서 구원자를 보내시되 이제는 그 구원의 방식이 세상 사람들의 싸워 전투하여 쟁취하는 방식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라는 방식으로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사실, 그곳에서 하나님의 루하마가 있고 또 나를 하나님의 백성, 자녀 삼아주신 그 사랑을 읽어내시는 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